안녕하세요. 홍익희입니다. 유대교의 경전은 모두 몇 개일까요? 유대교의 경전은 두 개입니다. 하나는 토라고 또 다른 하나가 탈무드입니다. 구약 성경의 도입부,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를 모세가 썼다고 하여 이를 모세오경이라 부르는데요. 바로 이 모세오경이 토라입니다. 오늘날 구약을 경전으로 삼고 있는 종교는 유대교, 기독교, 이슬람교입니다. 유대인들은 그들의 성경을 구약이라고 부르는 걸 싫어합니다. 그들은 그들의 성경을 타나크라고 부릅니다. 토라, 네빔, 케투빔의 첫 문자를 떼어 만든 이름으로 총 스물네 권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유대교는 히브리 원문이 남아있지 않으면 경전으로 인정하지 않기 때문에 기독교의 구약 성경보다 권수가 적습니다. 그럼 타나크는 토라, 곧 율법서 말고도 열아홉 권이 더 있는데 유대인들은 나머지 부분을 토라를 보조하거나 해설하는 보조 경전으로 이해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토라만을 손으로 필사하여 두루마리 형태로 만들어 이를 갖고 예배를 봅니다. 그럼 탈무드는 무엇일까요? 하나님이 시나이산에서 모세에게 그의 백성들이 앞으로 지킬 십계명과 율법을 내려주며 삶의 작은 부분까지 자세히 알려주셨습니다. 예를 들면 하나님이 초막절 절기 때 모세에게 너희는 칠 일 동안 초막에 거하되 라는 율법의 말씀을 주시면서 초막을 짓는 방법에 대해서도 자세히 설명하셨습니다. 여기서 율법의 말씀은 토라에 기록되어졌고 초막 짓는 방법에 대한 구체적인 설명은 장로들의 입에서 입으로 전해져 내려왔습니다. 그래서 유대인에게 율법은 두 종류가 있습니다. 하나는 글로 쓰여진 성문율법이고 또 다른 하나는 말로 전해져 내려온 구전율법입니다.
구전율법은 오랜 시간이 지나자 아무리 기억력이 좋은 사람일지라도 선대의 설명을 그대로 후대에 전하기가 힘들었습니다. 기원전 육 세기 유대인들이 바빌로니아의 포로로 끌려왔을 때 선지자 에스라와 느헤미야는 더 늦기 전에 구전율법들을 모아 책으로 편찬하기로 했습니다. 에스라는 구전율법을 모아 이를 체계적으로 분류하여 글로 작성하기 시작했습니다. 서기 이백십 년경 랍비 유다하 나지는 사람들을 모아 그간 선배 랍비들이 모아오던 구전율법의 본격적인 편찬에 착수해 육 부 육십삼 편 오백이십 장으로 완성했습니다. 이로써 탄생한 것이 탈무드의 전신 미쉬나입니다. 그런데 미쉬나는 원론적 내용만 담고 있어 일상생활에 적용하는 데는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뒤 삼백여 년 동안 많은 랍비들이 미쉬나에 대한 보충 설명과 해석을 더했습니다. 이 해석들을 모은 것이 게마라입니다. 이렇게 미쉬나와 그 주의 게마라를 한데 모은 것이 탈무드입니다. 이렇게 탈무드는 랍비들이 일천 년 동안 현인들의 말과 글을 모아놓은 지혜서의 일종으로 유대 교육의 중심서입니다. 탈무드는 세계 곳곳에 흩어져 있는 디아스포라 유대인들의 종교적 지침과 민족적 동질성을 지켜주기 위해 만들어졌습니다. 탈무드는 원래 이방인들에게는 공개되지 않는 책이었습니다. 우리나라 시중의 탈무드 책들은 유대인의 삶을 규율하는 율법 자체보다는 그저 유명한 랍비 이야기나 우화 같은 것들로 채워져 있는 일종의 우화집입니다. 이는 실제 탈무드의 극히 일부분으로 탈무드의 본질을 알려주기에는 많이 부족한 책들입니다. 탈무드는 한 권의 책이 아니라 육십세 권의 방대한 책입니다. 이렇듯 탈무드는 책이라기보다는 학문입니다. 그것도 위대한 학문인 것입니다. 탈무드는 구전율법 미시나에 대해 랍비들이 붙여놓은 해석서입니다. 그런데 해석은 시대가 변하면 그 시대적 상황과 여건의 변화에 맞게 변해야 한다고 유대인들은 생각합니다. 따라서 탈무드는 시대적 상황과 여건에 따라 여러 가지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
탈무드는 히브리어로 위대한 배움이라는 의미를 지닙니다. 교육 방식 또한 주입식 교육이 아닌 질문과 토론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사실은 탈무드는 한 가지 정답만을 요구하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읽는 이의 시각과 관점에 따라 여러 가지 해석이 가능합니다. 이후 탈무드 교육을 위한 질문과 토론 문화, 곧 하브루타가 유대인에게는 가장 중요한 교육 방법이 되었습니다. 이러한 질문과 토론 문화를 통해 유대인들의 다양한 사고와 창의성이 발현되어 자기 분야에서 우뚝 솟는 업적을 남기는 유대인들이 많습니다. 우리가 탈무드를 주목해야 하는 이유입니다. 감사합니다.